Someone's laughing, oh someone's crying. 이 도시에서 난 웃고 있을 거야. 이루게 될지 부서지게 될지 걱정할 시간에 더 달릴 거야. 절대 잠들지 않는 이 서울 자꾸 꿈을 뺏어 지키고 싶은 이 맘을 자꾸 지우고 있어. But you won't wake me up. 힘들어봤자 소용없어. 이 꿈이 끝날 때까지 난 깨지 못해. Wow, such a beautiful city. 모든 게 반짝여 홀리듯이 난 그 불빛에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Yeah, that's what I wanna be. Ooh, yeah, it's where I wanna be. 절대 지치지 않는 이 서울 나를 지치게 이겨낼 거라 기대를 자꾸 저버리게 해. But you won't wake me up. 힘들어봤자 소용없어. 이 꿈이 끝날 때까지 난 깨지 못해. Wow, such a beautiful city. 모든 게 반짝여 홀리듯이 난 그 불빛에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Oh, I'll never stop dancing. I'll never stop dancing. I'll never stop singing. I'll never stop singing. I'll never stop dreaming. Dreaming. Ooh, until the city hears me. Until the city sees me. Until the city needs me. Just wants me. Ooh, such a beautiful city. 난 그 불빛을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아, 불이 켜지니까 확실히 더 잘 보이긴 하네요. 그럼 저희 하이키 단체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꿈랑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와, 여러분 반응이 진짜 좋은데요. 이것보다 더 2배 크게 환호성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나도 나도. 안녕하세요, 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 예리입니다.
지금 이렇게 추운 날씨에 다 같이 모여있는데 여러분들 춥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진짜?
여러분 진짜 진짜 죄송한데요. 제가 귀걸이도 끼고 옷 한 번만 고정하고 오겠습니다.
하세요.
네네.
다녀와요.
자유롭게 하고 오세요.
우리 언니들이 놀고 있을게요.
맞아요.
<laughs>
얘기할 시간이 더 생겨서
이게
맞아요, 여러분 하이키 많이 기다리셨어요?
좋네요.
네! 아유, 날도 추운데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운데 그래도 다 같이 이렇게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귀엽긴 하네요.
<laughs>
저희 하이키가 첫 곡으로 서울이란 곡을 들려드렸거든요.
네.
그리고 이어서는 불빛을 꺼뜨리지 마란 곡을 할 건데
여러분 좋아해요? <laughs> 여기 환호성 진짜 좋다.
에? 진짜? 그니까. 아니 근데 제가 왜 곡 제목을 먼저 말했냐면 불빛을 꺼뜨리지 마 인데
핸드폰에도 플래시가 있잖아요?
맞아, 이 노래는 불빛이랑 같이 하면 훨씬 재밌단 말이에요.
<laughs> 1등이다.
센스 있어요. 나는 불빛만 얘기했는데 플래시를 이렇게 켜주는 센스.
<laughs> 아, 저기서 이렇게
맞아요.
저 옆에도.
신났어.
맞아. 핸드폰의 기능만 설명드렸을 뿐인데 막 이렇게
오!
맞아.
불빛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있는 센스.
아니, 그리고 여기 청주교육대학교 학생 여러분 진짜 뭔가 사랑이 많으신가 봐요.
좋아요.
여기저기서 이렇게 손하트를 진짜 많이 만들어주고 계신데.
진짜요? 저 잘 못 봤는데 손하트 저한테도 주세요.
진짜?
아!
진짜?
<laughs> 앞에서 하트가 많이
여러분, 우리 서희 언니한테도 하트 주세요.
<laughs>
주세요.
발사.
<laughs> 자주 감사합니다.
아, 정말 한 곡밖에 안 했는데 뭔가 여러분들이랑 되게 가까워진 느낌도 들고 확 분위기가 좋아진 것 같은데요. 또 앞으로 저희가 뒤로 곡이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콘서트보다는 짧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신나게 미니 콘서트 느낌으로 재밌게 놀다가 갈 테니까 많이 반응해주세요.
맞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저 끝, 끝!
네, 네,
끝?
좋았어요.
잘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좋아요. 아니 세상에 막내요. 우리가 불빛을 꺼뜨리지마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불빛을 켜주셨어.
네. <laughs> 아,
언니들이 시킨 거 아닌데 이렇게 해주셨어. 어때?
진짜요? 근데 이쪽엔 조금 없다?
<laughs>
<laughs> 아, 이쪽엔 조금
다들 급해 급해.
아, 확실히 더 많아지긴 했네.
아주 센스쟁이시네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희가 말했던 대로 불빛을 꺼뜨리지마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맞다 맞다. 불 꺼마 전에 임용고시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갈까요?
좋아요. 이 센스쟁이야.
역시.
좋아요. 그러면 다 같이 좀 해볼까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임용고시 화이팅!
염원을 담아서 불빛을 꺼뜨리지마 들려드릴게요.
희망을 저희가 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Let's go! 빛나고 싶다면 뭐든 이곳은 말야. 저 하늘의 별보다 땅 위의 별이 많아. 모두 넋이 나가게 과연 날 수 있을까? 덜컥 겁이 났지만 Still I'm with me. 마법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세상. 더 작은 말 듯한 내게 주문을 걸어봐. 당당해지자, 꺾이지 말자, 해낼 수 있다 하고. Yeah, it's not a fantasy. 현실은 가로등 뒤 그림자 위에 서 있지. 그래도 느껴 조금씩 밝아지는 이 느낌. 쌓아가지 경험치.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에 겨날 불어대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에이, 괜찮아. 알고 있어 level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다는 말 나약해지는 맘 따위에 속지 마. 이 뜨거움을 잃지 마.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렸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되도록 꺼뜨리지 마. 꿈 누군가는 품고 꿈 누군가는 놓고 이곳은 하루 수만 번 없거나 혹은 잃어. 난 조금씩 쌓아가지 경험치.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에 겨날 불어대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에이, 괜찮아. 알고 있어 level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Oh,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moonlight. 아직 희미한 나 보잘것없겠지만 계속 꿈꾸는 날 절대 꺼뜨리지 않아. Oh, 내가 날 넘어서 미래로 가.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다는 말 나약해지는 맘 휘둘리지 않아. 기대해 좀 더 나은 나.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랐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되도록 꺼뜨리지 마.
와. 확실히 불빛이 있으니까 진짜 예쁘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불빛으로 같이 즐기니까 더 즐거웠죠?
아니 그리고 괜히 임용고시 화이팅을 외치고 나서 해서 그런지 뭔가 내가 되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맞아, 진짜로.
맞아요. 저희가 희망을 심어드리기로 했으니까.
엄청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러분 잘 전달이 됐나요?
맞아.
<laughs> 다행이에요.
좋아요. 저희 이번 공연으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불빛으로 같이 즐겨봤으니까 세 번째로 좀 뜨거워져 봐야겠죠?
네.
아, 아직 춥잖아요.
맞아요. 날도 추우니까.
맞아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낸 곡 제목이 뜨거워지자거든요. <laughs>
오, 이쪽이 대체적으로 반응이 진짜 좋아요. <laughs>
여기는요 질 수 없지!
이쪽도 질 수 없어! 아주 좋아요.
좋았어. 그럼 가운데는 혹시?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뜨거운 반응 이어서 바로 뜨거워지자 들려드릴 테니까 같이 또 신나게 즐겨주세요.
Let's go.
좋습니다.
어둠이 다 녹아버린 아이스 리듬 서둔 댄스 music 서로를 향해 엇박자로 춤추고 있는 사이 내려간 분위기 살릴 방법이 없는 위기 애써 겨우 입만 웃는 우리 감정을 각자의 방 안에 가둔 채 언제부터 잘못됐나요? 표정과 말투는 거슬리지 않게 미묘하게 어디부터 꼬인 걸까요? 누구도 먼저 끝내서 죄인이 되고 싶지 않은 너와 나 더 이상 더는 이러지 말고 그냥 love or hate 쟤도 태워버리자. 뭐가 됐든 경박 뜨거워지자. 마음이 같아서 죄가 돼버린데도 미지근할 바엔 그게 나 True or lie 신경 쓰지도 말자. 웃거나 울거나 확실해지자. 모든 게 나쁜 기억이 될지라도 그게 더 나아. Let's burn it all down. 사랑해. 나도란 빈말을 서로 밥 먹듯이 주고받은 다음 전화 끊고서 한숨만 쉬네. 미친 것 마냥 세상 가장 좋아 했었던 우리 사이잖아. 서로 미치지 않으려 애쓰지 말고 제발 Love or hate 다 태워버리자. 뭐가 됐든 그냥 확 뜨거워지자. 마음이 다 타서 재가 돼버린데도 미지근할 바엔 그게 나. True or lie 신경 쓰지도 말자. 웃거나 울거나 확실해지자. 모든 게 나쁜 기억이 될지라도 그게 더 나아. Let's burn it all down. 미련 따윈 죄다 태워버리자. 새까만 재가 되어버리자. 이러고 있는 게 뭔 의미겠어. 여태껏 알고도 외면했던 이런 빌어먹을 Love or hate 죄다 태워버리자. 뭐가 됐든 그냥 확 뜨거워지자. 마음이 다 타서 재가 돼버린데도 미지근할 바엔 그게 나. True or lie 신경 쓰지도 말자. 웃거나 울거나 확실해지자. 모든 게 나쁜 기억이 될지라도 그게 더 나아. Let's burn it all down. Let's burn it all down. Oh, oh, oh. Let's burn it all down. 와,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 행사 진짜 많이 다녔는데 여기가 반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반응도 좋은데 뭔가 이 청주교육대학교랑 우리랑 잘 맞나 봐요. 뭔가 무대하는데 왠지 이 멤버들 간의 그 기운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좀 좋은데?
아, 이게 다 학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신이 나가지고.
맞아. 그래서 진짜 기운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그리고 이게 진짜로 멘트가 아니고 뜨거워지자를 부르니까 확실히 반응이 좀 더 뜨거워진 것 같은데.
맞아요. 저기 보여요?
네.
뜨거워지자 끝났더니 아 뜨거워.
아 뜨거라고. 아 진짜 뜨거우셨나 봐요.
힘이 나고 있는데.
아, 우리가 이렇게 뜨거웠나?
고마워요.
아주 저의 큰 관심을 받으셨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 서사 있게 세 가지의 무대를 꾸며봤는데 이 정도 됐으면 같이 좀 노래를 따라 부를 수 있는 무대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니 근데 저 여기 앞에서 저희 본명 외우는 거 들켰어요.
아 진짜요?
자, 잠시만.
자, 본명이 뭐예요?
한번 알려주세요.
자.
시작.
아, 맞췄어, 맞췄어.
정답, 정답.
그러면 우리 마이크로 한번 얘기해 줄래요?
성공이에요.
그러면?
좋아요. 자, 각자 본명을 얘기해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이예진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휘현입니다. <laughs>
네, 저는 이승현입니다.
저는 한신영입니다.
아, 이렇게 본명까지 진짜 열정 있는 학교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역시 최고야.
그쵸? 좋아. 그럼 이 열정을 같이 좀 노는 데 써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바로 다음 곡으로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를 준비했거든요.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 악착같이 놀고 싶다.
아니 근데
<laughs>
그런가.
아까 이 노래를 왠지 연습하는 것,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못 들었잖아요, 우리.
맞다, 못 들었나?
못 들었잖아요.
아, 못 들었어요.
인이어를 끼고 있긴 했지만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맞죠? 아, 못 들었다, 못 들었다.
맞아. 근데 좀 혼나는 거 들었어요.
MC님 저희 진짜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너무 크게 노래 연습한다고.
이렇게 하는
맞아. 뭐 했던 거예요, 혹시? 저희 그 혼나는 소리밖에 못 들었는데?
ASMR 연습. ASMR 연습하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러면 혹시 저희 노래 후렴구를 같이 불러볼 수 있을까요, 지금?
아.
그러면 우리 나는부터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좋았어요. 둘, 셋.
둘, 셋. 나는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아, 여기가 제일 커. 좋은데?
연습했네.
<laughs> 연습했어,
연습했네.
진짜? 이거 연습한
연습했어.
아, 근데 아니야, 연습한 것 치고 목소리 조금 작은데요?
거예요? 그래, 연습했을 리가 없어, 이거는.
살짝 속상했어?
아, 그런가?
맞아. 여러분들 그럼 자신감 있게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좋아요.
둘, 셋.
셋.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할 수 있으면서.
아, 아까보다 커졌어요. 아까보다 커졌어. 근데 우리 무대할 때 더 크게 불러주려고 지금 힘을 아껴두고 있는 것 같으니까 바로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가주세요.
화이팅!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제발 살아남아 주세요. 꺾이지 마, 잘 살아줘. 온몸을 덮고 있는 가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견뎌내줘서 고맙고 예쁘지 않은 꽃은 다들 골라내고 잘라내. 예쁘면 또 예쁜 대로 꺾어 언젠가는 시들고 왜 내버려두지를 못해. 그냥 가던 길 중간 어렵게 나왔잖아. 아차 같이 살잖아. Hey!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Yeah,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내가 원해서 여기서 나왔냐고 원망해봐도 안 달아져 하나도. 지나고 돌아보면 앞만 보던 내가 보여. 그때 그때 잘 견뎌냈다고 생각 안 해 그냥 날 믿었다고. 바람이 불어와 화살을 때려 해도 자꾸 벌레들이 나를 괴롭히고 파고들어도 너 언제나 굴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아. 난 어렵게 나왔잖아. 악착같이 살잖아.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It's a song for you and I. Say that we alive, celebrate now. 다 같이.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 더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더 크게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Yeah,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Yeah, I'm grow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와우.
음악법을
여러분 연습했어요? 안 했어요? 솔직히. 안 했어요? 와, 천재야 그러면?
아니 나는 아, 네라고 했어요?
네래! <laughs> 천재래. 네!
아, 자신감 있는 모습 아주 좋아요.
맞아.
저희랑 닮았어요. <laughs> 아니 나는 행사 다니면서 아 거기 파트를 같이 떼창해주는 학교가 진짜 처음이었어요.
오!
맞아.
맞아.
여러분 진짜 열정이 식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완전 저희 지금 감동핑이잖아요.
감동핑.
<laughs> 완전 MZ인데? 아니 저는 저기 깃발핑 봤어요.
MZ잖아요. 깃발핑 어딨어요? 아, <laughs> 깃발핑 있어요.
깃발핑! 깃발핑!
어머!
아!
아이고야.
그리고 깃발핀까지 함께 해주고.
어둠 속에서 헬스장 문을 이렇게 왔다 갔다
<laughs>
멋지네, 깃발핀.
하더라고요.
맞아요. 아주 좋았어요. 저희가 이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냈는데 진짜로 마지막 한 곡만 남았어요.
아, 진짜 너무 아쉽다, 그쵸?
그치. 아쉬우면 어떻게 하겠어요? 남은 에너지를 다 끌어다 써야겠죠?
하이키가 마지막이에요?
아.
그러면 체력이 없이 집에 가야 되니까 <laughs>
<laughs> 체력 남겨두고 집에 가면 안 되니까 지금 마지막 한 곡에 다 쏟아 부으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면 저희랑 신나게 뛰어놉시다.
좋아요. 이 곡은 Heart Light란 곡이고 저희가 좀 점프 점프도 유도하고 소리도 지르라고 하고 할 테니까 같이 즐겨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지막 곡으로 그럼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하이키였습니다.
하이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지마.
집에 가지 마, baby.
어떡해. 가지마.
노래 주세요.
오케이. 우리 다 같이 소리 지르고 시작할까요?
반짝이는 내 햇살에 기상 알람 나를 부르네. East Coast 설레는 여행 어서와 함께 출발. 해안을 달려 open car 바람결에 날리는 hair yeah. 일렁이는 내 맘도 dance yeah. 저 푸르른 파도 소린 delight delight.
여긴 어디?
여기는 paradise 켜지는 whole life 너와 난 그 넓은 바다가 될 거야. 눈앞에 bright side 두근대 whole life 너와 나 빛나는 태양이 될 거야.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너와 난 눈부신 샛별로 뜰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하얀색 모래 위 함께 뛰어볼까. 자유롭게 like butterfly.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러볼까. 조금은 틀려도 좋아. 상쾌하게 울리는 랩 yeah. 굴러앉아 즐기는 게임 yeah. 꽃 피우는 우리 이야긴 tonight tonight. 여기는 paradise 켜지는 whole life 너와 난 그 넓은 바다가 될 거야. 눈앞에 bright side 두근대 whole life 너와 나 빛나는 태양이 될 거야. 너와 난 눈부신 샛별로 뜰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석양이 지는 밤 어쩜 이제 campfire 쏟아지는 유성 아래 우리 매 순간 highlight 꿈꾸는 highlight 발 닿는 곳마다 낙원이 될 거야. 모닥불 highlight 불 던진 highlight 너와 난 빛나는 불꽃이 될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안녕.